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형놀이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자, 그럼 이미 날아갔고요. 이미 날아가는데, 자, 소개를 해볼게요. 몰랑이, 몰랑이 너무 크네. 자, 몰랑이 여기 강아지 보이시나요? 강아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포켓몬스터네. 잠깐만, 피카츄가 아니라 보이시나요? 너무 커서 안 보이나요? 이상해씨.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라에몽. <laughs> 아유, 너무 웃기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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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여러분, 저희가 맞다! 이 소개를 안 해버렸네. 짜잔! 버섯. 버섯이 있어요. 이 버섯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 그러면 리아랑 같이 이야기 될 준비 있나요? 그럼 꾸꾸꾸 그냥 이미 넘어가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아, 날씨 더워. 날씨 더워서 불빛가 안 켜져. 에휴, 나도 더워. 그래? 그럼 니는 어떻게 할 건데? 난 촬영 시간에 어떤 느낌이나 할 건데. 아휴, 그러시던가. 그럼 우리 이제 방학 친구들이랑 놀러 갈까? 그럴까? 놀러 가도 돼요, 엄마? 그래라. 그럼 방학 숙제는 어떡할 거니? 아, 맞다. 방학 숙제 난 일기 다 했는데 받아쓰기 그건 안 했어. 아우, 그럼 내일에 받아쓰기 닌 놀러가고. 네, 올랑이 놀러가야지. 니는 일기도 안 썼고 받아쓰기도 안 썼어요. 헐. 그러면 오늘은 네 일기 쓰고 내일은 받아쓰기에. 아, 어떡해. 어떡하긴. 빨리 해야지. 네, 알겠어요.
딴 거를 이겼다. 여기를 써서 어머냐. 야, 그냥 제가 그냥 그냥 공돌이포 그 책의 내용을 흉내내 볼까? 음, 그래, 이거를 해보는 거야. 응? 됐어. 이제 해보는 거야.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봐요. 이어서 안녕. 다음 친구들 도라에몽 이상세 웃어서 좀 이따가 봅니까? 안녕. 다음 화에 보여주세요.